첫 번째 영상에 이어 두 번째 영상은 장윤정 씨가 직접 찍은 영상이었는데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오빠 연우가 깊이 잠든 하영이를 괴롭히기 정도인데요. 3분 27초짜리 이 짧은 동영상이 올라가자마자 순식간에 100만 회를 훌쩍 넘겼습니다. 프리 선언 이후 지독한 상실감, 우울감에 시달리는 톱 진행자가 있습니다. 바로 움직이는 중소기업이라 불리는 장윤정 씨 남편 도경완 씨입니다. KBS에서 정년까지 일하겠다던 야심찬 포부를 밝혔던 그가 방송을 나오기까지 얼마나 깊은 고민을 했을지 짐작이 가고도 남습니다. 그렇게 심사숙고 끝에 퇴사를 했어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깊은 상실감과 불안감을 떨쳐내기가 힘들다는 점인데요. 안정적인 급여와 그냥 굴러 들어오는 프로그램이 없다는 게 크게 작용했을 겁니다. 또 치열한 프리랜서 간의 경쟁 체제, 사자가 우글거리는 정글에 뛰어든 기분이겠죠. 하지만 그런 우려는 잠시, 장윤정네 일가의 대박이 연이어 터집니다. 한 가지도 아니고 무려 세 가지인데요. 특히 유튜브가 그렇습니다. 도장TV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는데 하영이, 연우의 얼굴이 등장하자마자 3일 만에 실버 버튼, 고작 영상 2개뿐이고 겨우 10분밖에 안 되는데 10만 구독자를 모았고 지금 20만 구독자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니죠. 도경완 씨가 KBS 퇴사 이후 한숨이 늘자 장윤정 씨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유튜브 첫 영상에도 장윤정 씨는 샤브샤브를 함께 먹으면서 도경완 씨를 걱정합니다.
그만둬도 이렇게 맛있는 걸 해주네.
자기 근데 요새 한숨을 너무 많이 쉬어서 내가 좀 한숨.
뭐?
자기도 모르게 한숨 쉬는 거 알아?
자기가 나를 이해를 해줄 필요는 있어.
이해하니까 가만히 있는 거야, 자기야.
뭐 가만히 있어. 맨날 뭐.
집에 그 한숨 쉬는 기운이 얼마나 안 좋은지 알아? 뭐하러 한숨을 쉬어? 안 좋은 상황이 아닌데 좋게 되려고 나왔는데 그걸 왜 한숨을 쉬냐고 선택을 했는데.
회사에.
한숨을 너무 쉰다. 이해하니까 가만히 있는 건데 집에서 한숨 쉬는 게 기운이 얼마나 안 좋은지 아느냐라고 우려하는데요. 도경완 씨는 프리 선언 이후 승승장구까지는 아니지만 현재 더 트롯쇼 내 따라자의 진행을 맡았습니다. 프리 아나운서계의 절대 지존인 김성주, 요즘은 약간 하향세이긴 하지만 그래도 굳건한 전현무 씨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앞으로 활약이 기대되는 아나운서 중 한 명이죠.
프리 선언을 했다가 호된 쓴맛을 보고 친정 MBC로 컴백한 김정근 아나운서 케이스도 있긴 해서 아무리 독한 마음을 먹고 퇴사를 해도 냉혹한 정글 세계에서 적응하기란 쉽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도경완 씨는 유튜브를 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장윤정 씨의 허락을 받아내죠. 첫 번째 영상에 이어 두 번째 영상은 장윤정 씨가 직접 찍은 영상이었는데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오빠 연우가 깊이 잠든 하영이를 괴롭히기 정도인데요. 3분 27초짜리 이 짧은 동영상이 올라가자마자 순식간에 100만 회를 훌쩍 넘겼습니다. 슈퍼맨이 돌아왔다 하차 소식에 더 이상 남매의 모습을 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팬들은 반가움을 금치 못하고 유튜브 채널에 구독을 눌렀는데요. 안타깝게도 이 영상에는 댓글 사용이 금지되어 있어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은 볼 수 없었습니다. 불과 영상 2개, 그 짧은 10분짜리 영상에 보인 팬들의 사랑은 정말 대단한데요. 이런 추세라면 구독자 100만까지 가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듯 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웅진 싱크빅이 유아 전과목 학습 스마트 쿠키 광고 CF 모델로 막내 도하영 양을 발탁했습니다. 유아 첫 공부라는 스마트 쿠키 브랜드 이미지와 부합해서 도하영을 모델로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재미격차가 공부격차라는 주제로 하영의 모습을 담은 광고 영상을 제작해서 유튜브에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이 가족의 종횡무진 행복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장윤정 씨가 동화작가로 변신해서 책을 발간할 예정인데요. 연우와 하영이가 또래보다 표현력과 언어 구사력이 남다른데요. 그런 남매의 유아교육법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조금은 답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책을 출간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책 제목은 모두의 눈 속에 내가 있어요 입니다. 연우가 장윤정 씨의 눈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엄마 눈 속에 내가 있어요 라고 말한 에피소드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또 장윤정 씨가 하영이를 위해서 돼지토끼라는 노래를 만들어서 발표한 적이 있죠. 뮤직비디오도 무려 제작비 5억이나 들여 만든 딸을 위한 헌정곡인데요. 장윤정 씨는 이 노래를 발표하면서 하영이가 자신의 눈에는 귀엽고 사랑스럽고 통통한 아기 돼지 같고 뽀송한 토끼 같기도 해서 생긴 별명이 돼끼다, 돼지토끼다. 요즘 아이들에게 너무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는 팬들에게 드리는 이벤트 같은 곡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책에도 이런 느낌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책까지 발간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팬들과 딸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지극한지 장윤정 씨의 사랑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장윤정 씨는 아이들과 에피소드를 시간이 날 때마다 핸드폰에 메모해뒀다가 연우, 하영이 남매표 생활 동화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장윤정 씨가 하영이와 연우가 실제 있었던 에피소드를 아이들이 듣고 보기 좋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장윤정 씨는 이 남매가 주어진 상황과 타인과의 다름에 공감하는 어른이 되길 바란다고 희망을 말하기도 했는데요. 장윤정, 도경완, 도연우, 도하영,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이 가족의 시너지는 어디까지일까요? 되는 집안은 뭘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